하에서 말라기로 새롭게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나누기 전에 본문 말씀인 말라기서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라기는 구약시대 마지막 예언인데요. 바벨론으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주전 433년 전후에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때 시대 상황은 느헤미야가 두 번째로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상황을 반영하고 있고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동시대 사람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은 고향으로 돌아와서 나라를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가 다시 드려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사랑하지 않다고 생각하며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게 되고 옛 제약인 마술이나 간음, 거짓 맹세, 가난한 자들에 대한 억압, 나그네를 거부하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말라기서에서는 하나님을 비난하거나 말대꾸를 하는 듯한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말라기서를 잘 살펴보면 왜 하나님이 말라기서를 끝으로 400년 동안이나 백성들을 향해서 침묵할 수 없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배경 속에서 오늘의 본문인 1장 1절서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백성들을 선택하고 사랑하시는 그 기억들을 일깨우는 것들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함께 다시 1장 1절서부터 3절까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사랑했다. 그런데 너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는구나. 여호와의 말씀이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그래서 내가 그의 산들을 폐허로 만들었고 그의 유산을 들짐승에게 주었다. 아멘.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언자들이 계속해서 선포했던 하나님의 구원을 아무리 기다려도 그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페르시아의 제국의 지배는 계속해서 여전히 되어서 자신들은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을 사랑하지 않다고 지금 생각하는 상황입니다. 1절을 잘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신 말씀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에게 경고야 라고 이야기할 때는 대부분 어떤 상황에서 경고라는 말을 쓰게 되죠?
우리가 어떠한 대상에게 경고라는 말을 쓰게 될 때는 상대방이 과거에 이런 행동을 했지만 앞으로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혹은 그 행동으로 인해 우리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마음에서 사랑의 메시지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계신 성도님들이 자녀들에게 경고하실 때 어떤 마음에서 경고를 하시게 되시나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 경고를 어겨서 자녀가 혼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경고하시게 되시나요? 네, 물론 그런 부모님은 아마 안 계실 것입니다. 아마도 부모님이 그 경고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잘못된 길에서 올바른 길로 찾아오고 우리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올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일종의 팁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 자녀들에게 진짜로 벌을 주고 싶으셨다면 우리 부모님들이 경고를 하지 않고 바로 체벌을 하셨겠죠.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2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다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약속하신 메시아가 아직도 오고 있지 않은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우리가 아직도 페르시아 제국 지배에 받으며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며 불평과 하나님에 대한 비난이 담겨있는 질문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질문하듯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질문이 우리 삶 속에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날 사랑한다면 왜 내가 운영하던 사업을 망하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 날 사랑한다면 왜 내가 원하는 대학에 우리 자녀가 가지 못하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 날 사랑한다면 왜 나의 질병을 아직도 계속 낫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을 사랑하신다면 왜 우리 가정이 재정이 아직까지도 어려움을 겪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우리도 의문을 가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원하고 그러한 대로 사업에 성공하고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가고 내 병이 낫고 재정적으로 우리가 풍족하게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과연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일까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진짜 사랑하신다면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때로는 거절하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녀에게 때가 되지 않아서 좋지 않거나 혹은 자녀에게 위험할 수 있거나 혹은 다른 어떤 이유 등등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녀에게 no라고 거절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이러한 요구를 거절해야만 할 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 내가 자녀에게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았으니까 내 속이 너무 시원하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님은 이 세상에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 그 자녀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들어주고 싶은데 그 자녀에게 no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부모님의 마음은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었을 때보다 더 절절하고 애틋한 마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no라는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의 표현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본문 4절에서 5절까지 함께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쓰러졌어도 돌아가 그 폐허를 재건하겠다라고 에돔은 말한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들이 세운다 해도 내가 부셔버릴 것이다. 그들은 죄악의 땅, 곧 영원히 여호와의 진노 아래 있는 백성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호와는 이스라엘 국경 밖에서도 위대하시다라고 말할 것이다. 아멘. 이 구절에서 나오는 에돔은 2, 3절에 나온 에서의 후손을 말합니다. 이 에서의 후손의 에돔은 예루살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에돔은 우리가 쓰러졌어도 돌아가 그 폐허를 재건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없이도 우리 힘으로 우리가 설 수 있다라고 자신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에돔을 향해 하나님은 너희가 세운다 해도 내가 부셔버릴 것이고 그들의 죄악의 땅, 영원히 여호와의 진노 아래 있는 백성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은 이 에돔에게 오랫동안 괴롭힘 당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지만 결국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에돔을 치시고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5절에서는 그러한 에돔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온 세상을 통치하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감하게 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처럼 우리에게도 우리를 대적하는 것 같은 사람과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무능력하게 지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그분의 강력한 주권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구절과 관련해서 짧게 저의 경험을 나누고 싶은데요. 저는 신학교 다니기 전에 한 5년 8개월 정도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뭘 이렇게 특별히 하지 않아도 저를 이상하게 미워하는 동료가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어떤 부서를 발령이 나서 가던 어떤 일을 하던 그 동료는 많은 회사 사람들에게 제 험담을 하고 다녔고요. 어느 날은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 사실을 안 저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네. 너무 화가 나서 제가 핸드폰을 들었겠죠. 그리고 그 동료에게 따질 여러 가지 말들을 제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말도 안 되는 나에 대한 험담을 그렇게 하고 다니냐. 내가 바보처럼 몰라서 지금 가만히 있었는 줄 아냐. 그 동료한테 저의 무서움을 보여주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통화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 순간 제 마음에 그러한 마음이 왔어요. 너 스스로 의의 검을 들지 말라. 그런 마음들이 왔어요. 그리고 그 동료에 대한 판단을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판단 자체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된다는 마음이 왔습니다. 하지만 그 동료가 저를 향한 험담은요, 몇 년 동안 끊이지 않았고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핸드폰을 들고 강하게 따지고 싶은 충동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또 따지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 그러한 판단 자체를 맡겨야 된다는 마음이 계속 들었기 때문에 결국 따지지는 못했습니다. 그 동료에게. 그런데 몇 년 후에 그 동료는 회사에서 다른 동료들로부터 어떠한 상황 때문에 계속해서 평판이 좋지 않게 됐고요. 회사 내에서도 이직까지 해야 될지 모르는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동료가 그러한 곤란한 상황에 처하는 걸 보면서 와, 나한테 그렇게 하더니 너무 잘 됐다, 고소하다, 물론 그러한 마음이 들었던 게 아니고요. 제가 놀랬던 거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걸 정말 싫어하시는구나. 그리고 제가 참았던 거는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정말 다 보고 계시는구나. 또한 그런 것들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 백성을 다루는 과정에서 엄하게 우리를 대하기도 하지만 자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그 상대에게는 철저하게 그분의 방법으로 보응하신다는 것을 제가 깨달은 겁니다. 창세기 12장 3절 말씀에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나의 편이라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세계를 주관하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나의 편인데 상대방이 제 험담을 조금 하고 다니면 어떻고, 또 상대방이 저를 좀 속이면 어떻고, 또 반대편에 서서 저의 마음을 괴롭히면 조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이러한 괴로움들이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는 걸 확신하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안의 문제들 때문에, 우리 반대편에 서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 마음이 무너지고 낙담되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